남도강진 블루베리입니다. 스파르탄, 레빗에 스파르탄을 접목을 좀 했습니다. 이렇게. 이건 작년에 해놓은 건데 성공한 거고, 한쪽 가지는 실패해 가지고 다시 새로 한 겁니다. 여기도 지금 실패가 해가지고 다시 새로 한 거예요. <laughs> 어, 새 레빗에다가 제가 한 게 아니고 어, 작년에 했던 거 실패한 걸 제가 접목은 그렇게 전문성이 없어 가지고 제 실력대로 그냥 합니다. <laughs> 근데 성공한 것도 이렇게 성공한 것도 나오고, 근데 실패한 것도 이렇게 많이 나오고요. 이쪽은 성공인데 이쪽은 실패죠. 그래서 올해 어, 새로 이렇게 실패한 가지에다가 스파르탄 접목을 했습니다. 접목을 저는 스파르탄만 하는데 개수는 그렇게 많지 않고 제가 키울 만큼만 하는데 좀 개수는 돼요. 근데 내년에는 좀 다른 걸 레빗에다 다른 걸 좀 접목해 볼 생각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빗을 좀 삽목을 했어요. 스파르탄 접목입니다. 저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방치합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실패율이 높아요. 스파르타 접목 보여드렸습니다.